인간은 타인지향형이다. 나의 가치는 타인의 평가로 좌우된다고 믿기 때문에 사람들은 끊임없는 경쟁으로 자기 가치를 인정받고자 한다. 미국의 정치학자 프랜시스 후쿠야마는 인간의 본성을 이렇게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인류의 역사도 자유로운 경쟁을 장려하는 방향으로 발전했다고 얘기하죠. 그 과정에서 파생된 개념이 바로 자유주의입니다. 그리고 그에 저서 자유주의와 그 불만은 자유주의가 발전해온 역사는 물론 한계와 가능성까지 총망라해 조명하고 있죠. 그가 강조하는 개념은 바로 고전적 자유주의입니다. 헌법이나 제도, 그리고 정부의 관리를 통해 개인의 권리가 보호되는 형태를 일컫는 말이죠. 간단히 말하면 질서가 있는 자유입니다. 기본적으로 자유주의 사회는 개인에게 자율성이라는 권리를 부여합니다. 의사표현, 결사, 믿음, 정치적 신념, 재산권 등이 대표적인 예죠. 이런 다양한 형태의 자율성은 법률이라는 질서로 규정됩니다. 정치적 결정이 특정 주체에 의해 오남용되는 걸 방지하고 개인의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중재장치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자유주의는 법에 의한 지배를 전제로 합니다. 시민에 의한 지배를 전제로 하는 민주주의와 구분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죠. 후쿠야마는 오늘날 민주주의보다 자유주의가 더 위험한 상황이라고 역설합니다. 장기 독재를 겪은 국가들이 그 심각성을 고스란히 보여주죠. 무소불위의 독재자들도 정기적인 선거에 대한 압박만큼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선거를 통한 대중의 지지라는 명분은 꼭 필요하기 때문이죠. 대신 그들은 행정 권력을 견제하는 제도나 법률, 즉 자유주의적 가치를 없애거나 수정하는 우회 전략을 택합니다. 헝가리의 최장기간 총리인 빅토르 오르반이 자신의 사람들을 사법부 요직에 앉혀 권력 견제를 무력화시킨 것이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죠. 후쿠야마가 우려하는 자유주의의 위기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후쿠야마는 왜 자유주의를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그는 17세기 유럽 종교전쟁을 언급하며 자유주의의 등장이 필연이었다고 말합니다. 당시 여러 종교 집단은 타인에게 독단적인 교리를 강요하고 반대파는 몰살시키는 극단성을 드러내곤 했습니다. 그러자 위기를 느낀 유럽 사회는 개인의 생존권과 안전을 보전할 수 있는 자유주의 가치를 내세우기 시작했죠. 더불어 관용을 강조하며 개인의 의사결정과 신념은 누구의 간섭이나 방해를 받아선 안 된다는 기본 원칙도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노력은 개인이 자율적인 존재로 살아가며 존엄성을 갖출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을 기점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유럽 국가 헌법들의 존엄할 권리가 성문화되기 시작하면서 자유주의의 영향력은 나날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모든 인간의 존엄할 권리를 지켜주진 못했습니다. 소위 백인 남성들만이 존엄할 권리의 주체가 되었고, 이런 흐름은 참정권, 즉 투표 등으로 자신의 정치적 의사를 표출할 권리조차 제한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미국은 흑인과 여성의 참정권을 두고 20세기 초중반까지 갈등을 빚어왔고, 유럽 역시 재산과 성별, 그리고 인종에 따른 투표 제한 문화를 20세기 중반까지 고수했었죠. 그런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유주의가 장려한 시장경제에서의 자율성은 그야말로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19세기 무렵부터 자유롭게 사고팔되 계약 이행을 강제하는 제도는 국제무역의 확장을 불러왔고, 제도에 의해 보장되는 사유재산권은 급속한 산업화를 통한 경제성장을 불러옵니다. 누구나 막대한 재산을 모을 수 있다는 유혹은 일부 자본 세력의 욕망을 자극하며 경제적 불평등을 심화했죠. 결국 20세기 초중반까지의 자유주의는 경제발전의 동력이 됐지만 그 결과물을 현명하게 분배하진 못한 것입니다. 평등을 강조한 자유주의의 맹점이 드러나면서 20세기 초 이에 대항하는 이데올로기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민족주의와 공산주의였죠. 같은 언어와 민족이라는 동질감을 유발하는 민족주의로 결속력을 높인 일부 유럽 국가들은 타 집단보다 자신들이 우월하다는 걸 입증하기 위해 인종차별과 전쟁을 일삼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세계대전을 겪으며 몰락했고 배타적이면서도 호전적인 민족주의의 허술함만 드러냈죠. 공산주의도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유주의가 평등을 실현할 수 없다고 믿은 공산주의는 강한 국가의 통치 아래 부와 소득의 재분배를 이뤄내며 평등을 실현하겠다는 기치를 내세웠죠. 소비에트 연방을 중심으로 널리 퍼진 공산주의는 동유럽 개발도상국들을 비롯해 중국, 쿠바 등의 지지를 받으며 성장했지만 50년도 채 되지 않아 몰락하고 맙니다. 국가가 시장경제를 통제하는 전략엔 분명한 한계가 있었기 때문이죠. 중국의 덩샤오핑은 소위 흑묘백묘론을 주창하며 경제적 자율성이 보장되는 시장경제 도입을 계획했고, 소련의 고르바초프 서기장도 계획경제에서 탈피해 시장경제를 받아들이고 기업의 자율성을 보장하는 페레스트로이카 정책을 내세울 정도였으니까요.
이렇게 민족주의와 공산주의가 모두 쓰러지면서 자유주의가 다시 급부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유주의는 이내 극단으로 치우치며 본질을 훼손하는 결과를 낳게 되죠. 우파 진영은 소위 신자유주의로, 좌파 진영은 관용을 배제한 정체성 정치로 변질되며 사회를 깊은 갈등의 늪으로 빠뜨리고 만 겁니다. 과연 후쿠야마는 이 현상을 어떤 시각에서 진단하고 비판했을까요? 다음 시간엔 신자유주의 현상을 깊이 살펴보며 사회 속에서 이기적인 개인으로 인해 생겨나는 문제들, 그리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후쿠야마가 제시하는 노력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 속 인문학을 바라보는 특별하고 소소한 시선, 1인칭 시점이었습니다.